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신발을 길들이다 라는 표현을 해볼 건데요. 우리 길들인다는 게 사실 이 답답하고 꽉 조이는 신발을 조금 널널하게 만드는 행위를 말하거든요. 스페인어에서는 이 동사를 쓰시면 됩니다. 우리 표현 한번 읽어볼게요. Ablandar los zapatos. Ablandar los zapatos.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아마 blando라는 형용사, 부드러운 이 형용사를 아시면 ablandar 동사가 금방 외워질 겁니다. Ablandar는요, 부드럽게 만들다예요. 그러니까 좀 뻣뻣한 재질을 부드럽게 하는 거. 이게 우리가 말하려는 길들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우리 한번 예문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ecesito ablandar los zapatos nuevos. 한 번 더. Necesito ablandar los zapatos nuevos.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신발 사고 나서 이 새 신발들을 나는 길들여야겠다. 길들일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여기 los zapatos, los 자리에다가 mis를 넣어도 괜찮아요. Mis zapatos, 내 새 신발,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 예문. Hay muchas formas de ablandar los zapatos. 한 번 더. Hay muchas formas de ablandar los zapatos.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Ok, perfecto. 좋습니다. Hay muchas formas. 다양한 방법이 있다. 근데 어떤 방법들? 네, 그죠? de로 연결하죠. Ablandar los zapatos. 신발을 부드럽게 길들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참고로 여러분들 ablandar 말고요. 제가 아래에다가도 써놓겠지만 agrandar, agrandar 동사나 ensanchar, ensanchar라는 동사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익숙한 것, 편한 단어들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ablandar los zapatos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들로 또 만나보겠습니다. Nos vemos. Chao, chao.